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퍼커셔니스트 조재범입니다. 펑크 밴드 커먼 그라운드와 라틴 재즈 밴드 라이슬라 보니따에서 활동을 같이 하고 있고요. 퍼커션 연주자로서 팝과 재즈 씬에서 세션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재범 라틴 유닛은 퍼커셔니스트인 저를 주축으로 라틴 명곡들을 재해석해서 연주하는 프로젝트 팀입니다. 퍼커셔니즘은 국악, African, Cuban의 대표 타악기들의 특성을 살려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공연입니다. 이번에 조재범 라틴 유닛에서 연주할 곡목은 Sabor, Guataca City, Quizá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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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곡입니다. 첫 곡 Sabor는 제목이 맛, 멋이란 뜻으로 Cuban 음악에서 맛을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곡이고요. 두 번째 곡 과타카 시티는 신나는 맘보 리듬과 멋진 섹션으로 각 연주 파트의 솔로가 어, 멋진 그런 곡입니다. 세 번째 Quizás Quizás Quizás는 차차차 음악으로 대중에게 가장 많이 알려진 곡이며 관객분들에게 더욱더 다가가기 위한 어, 그런 대중적인 곡으로 선곡을 해봤습니다. 이번 퍼커셔니즘 공연은 각 팀별로 정말 열심히 즐겁게 준비했습니다. 많이들 오셔서 타악의 신나는 재미, 또 음악과 어우러진 멋진 공연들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